할렐루야. 오늘 참으로 아름다운 좋은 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축복과 땅의 놀라운 기름진 축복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도록 채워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아침에는 예수님을 알자 하는 그 제목 중에 하나, 또 육체로 오신 예수님, 육체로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오늘 히브리서 2장 14절로 18절 말씀 중심으로 말씀을 깊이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를 놓아주려 하심이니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주려 하심이라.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시험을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느니라. 이렇게 간략하게 이 말씀을 봤습니다. 이 말씀을 좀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해서 본다면, 육체로 오신 예수님은 마귀를 멸하려고 오셨다. 그 다음에 눌린 자를 자유하게 하려고, 일생에 눌려있고 죄악에 눌려있고 질병에 눌려있고 이 시대 이 코로나 이 전염병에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자들을 놓아주려고 자유하게 하시려고 오셨다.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을 보호해 주려고 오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신다. 어떤 종류의 시험이든 시험받는 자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회개하며 부르짖고 간구할 때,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가 맺어질 때 능히 도와주신다. 세상에 그 누구도 부르짖는다고 도와줄 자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을 능히 도와주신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것은 첫 번째는 마귀를 멸하신다. 히브리서 2장 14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에 함께 속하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마귀를 멸하시며.
사탄 마귀가 하는 짓은 뭐예요? 날마다 부부간에도 오해를 일으키고요, 가정에서도 오해를 일으키고, 이웃과 나 사이에 오해를 일으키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오해를 일으키고, 주의 종과 성도 사이를 오해를 일으켜서 어떻게든지 금이 가게 만들고 쪼개지게 만들고 시험 들게 만들고, 이게 바로 사탄 마귀인데, 이 마귀를 멸하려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마귀 박멸이라고는 헬라어의 원뜻은 카타르게오, 카타르게오, 카타르게오가 마귀 박멸인데, 이 카타르게오라고는 이 말의 뜻은 폐지하다, 치워버리다. 사단 마귀의 역사를 폐지해버리고 마귀의 능력을 폐지해버리고 마귀의 권능을 치워버리는, 마귀 역사를 치워버리는 게 바로 카타르게오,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이 바로 그 일입니다. 그 다음에 카타르게오라는 말은 활동하지 못하게 한다. 더 이상 예수 안에 들어오고 성령님 안에 들어오고 말씀 안에 들어와서 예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게 되면 더 이상 활동하지 못해. 사단 마귀가 활동하지 못해. 사단 마귀 귀신들이 더 이상 예수의 피 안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를 의지하고 예수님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에게 더 이상 활동하지 못하도록 우리 예수님이 통치하시고 지켜주신다. 세 번째, 마귀 박멸이라는 뜻은 재기불능하게 만들었다. 더 이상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역사를 완전히 차단해버리는, 그래서 카타르게오, 우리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은 카타르게오, 재기불능하게 더 이상 사단 마귀가 역사하지 못하도록 예수님 안에 있는 자, 예수의 피 속에 있는 자, 말씀 안에 거하는 자, 더 이상 사단의 종이 되지 않는다. 카타르게오의 네 번째 뜻은 결박하다, 힘을 빼앗다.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 보혈의 피로 사단 마귀를 결박하시고, 그리고 사단 마귀의 사망의 권세를 완전히 뺏어버려. 사망 권세를 뺏어버려서 예수 안에 들어오면 영원한 생명이 있고 영원한 평강이 있고 영원한 자유가 있다. 그래서 마귀 박멸하려고 오신 예수님을 붙잡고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더 이상 사단 마귀의 종이 되지 말고 마귀의 역사가 더 이상 우리 교회와 그리고 우리 가정 안에서 역사하지 못하도록 예수의 사랑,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히브리서 2장 15절, 또 죽구리를 무서워함으로 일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리 하신다. 여기 놓아준다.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사람들 놓아준다. 이 뜻은 바로 놓아주리 하는 아팔라소의 이 뜻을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아팔라소, 그 말은 자유를 주다, 제거하다, 무게 눌린 것을 제거하면서 자유함을 주시는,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풀어주다, 해방시키다. 죄악에 매여 있고 질병에 매여 있고 두려움에 매여 있는 자들을 완전히 풀어줘 버려. 예수님의 피로 풀어줘 버리고 하늘의 소망으로 풀어줘 버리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풀어주고 하늘의 능력으로 세상의 모든 결박을 풀어버리고 해방시킨다. 죄악에 눌려서 죄악의 종이 되고 저주의 종이 되고 사망의 종이 됐지만 이 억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준 아팔라소, 아팔라소 놓아주려 하심이라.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팔라소를 주신 거예요. 자유를 주시고 악한 더러운 것을 제거하시고 풀어주고 해방시켜 주신다. 죄악에서 자유, 저주에서 자유, 사망에서 자유 주신다. 그 다음에 물러나게 하다, 떠나가게 하다. 사단 마귀의 역사를 떠나가게 하다, 귀신의 역사를 떠나가게 만들고 저주를 떠나가게 만들고, 그리고 제거로 바꾸다. 제거로 악한 사탄의 역사를 완전히 제거해버리고 하나님의 평강을 주시고 저주가 있는 곳에 축복을 주시고 어둠이 있는 곳에 주님이 빛을 주신다. 사망이 있는 곳에 생명을 주신다. 절망이 있는 곳에 소망을 주신다. 세상의 소망은 완전히 절망이야. 그러나 하늘의 소망, 하나님의 소망, 죄에서 자유, 저주에서 자유를 주신 그 아팔라소, 이것은 사탄의 역사를 완전히 물러나게 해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육체의 옷을 입고 이 땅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뭐냐? 아팔라소, 죄에서 자유, 저주에서 자유, 그리고 완전히 묶여있는 근심과 절망에 묶여있는 것을 풀어주신다. 그러므로 예수 붙잡고 십자가 찬양하고 예수의 피를 찬양할 때 우리 영혼이 자유함을 누리고 평강을 누리고 용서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예수 믿는다는 거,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찬양한다는 거, 너무 그냥 이게 습관이 돼 있어가지고 습관이 날마다 날마다 습관이 아니라 날마다 생명으로 다가와야 됩니다. 예수님을 붙잡는 게 생명이요, 십자가를 바라보는 게 생명이요. 무슨 다윗이나 아브라함의 역사가 너무너무 위대하고 크지만 아브라함보다 1000배 강한 것이 예수의 피요, 다윗보다 1000배 만배 강한 것이 예수의 십자가의 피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붙잡고 육체로 오신 예수님 안에서 자유함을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16절, 그래 이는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다. 바로 예수님은 세 번째 붙들어 주신다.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신다. 여기 붙들어 주신다는 에필람바노, 에필람바노 이 뜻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필람바노는 잡다, 붙잡다, 돕는다. 베드로가 물에 빠져 쭉 파도 타고 가다가 물에 빠져 죽는 순간 쭉 소리 지를 때 예수님이 다가서서 손을 딱 잡아서 베드로를 물에 빠져 죽지 않게 건져주시는 것처럼 바로 세상의 죄악에 빠져들어가고 절망에 빠져들어가고 사망에 빠져들어가고 가난에 이 모든 슬픔에 빠져들어가는 인생들이 주여 부르짖는 순간에 주님이 잡아 에필람바노 에필람바노 바로 붙들어 주신다. 믿음으로 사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바로 믿음의 자녀들입니다. 믿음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신다. 소리치면 붙잡아 주셔, 기도하면 붙잡아 주셔, 간구하면 붙잡아 주셔, 연약할 때 붙잡아 주셔. 그래서 에필람바노, 그래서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에필람바노는 점유하다, 소유하다. 점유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내 땅을 내가 돈 주고 샀어도 거기에다가 내가 집을 짓고 농사를 져야 진짜 내 땅이 되는데, 나는 돈 주고 샀는데 내 분명히 내 땅은 내 땅인데 다른 사람이 와서 집을 짓고 농사를 짓는다면 그건 내 땅이 아닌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에필람바노, 이 말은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점유하시고 소유하신다. 예수님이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를 점령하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점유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천국 사람으로 우리를 소유권을 완전히 주님이 누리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점유해 주신다. 예수님이여 오시옵소서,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사모한다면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완전히 나를 점유해 주신다. 완전히 붙들어 주신다. 그 말이죠. 할렐루야. 그 다음에 바로 에필람바노, 이 뜻은 채우다, 연결하다. 비고빈, 우리가 점유당하지 않고 맨 땅, 바로 나대지라고 하는데, 나대지라고는 아주 옷을 벗은 땅, 옷을 벗은 사람처럼 나대지라는 말은 아주 아무 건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텅텅 비어있는 그 땅에 우리 예수님이 하늘나라를 만드시고 천국을 지으시고 교회를 삼으셔서 정말 연결하신다. 하나님은 아버지, 우리는 자녀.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 연결고리가 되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육체의 옷을 입고 오셨다. 그러므로 연약하고 부족하고 힘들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예수 앞에 죄악을 완전히 토해놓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만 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자녀로 연결시켜 주신다. 연결시켜 주신다. 오늘 하나님과 연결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영광의 하나님과 연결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와요. 능력과 권세의 하나님과 연결되기만 하면 무능한 자가 능력을 소유하고 기쁨을 소유하고 천국을 소유하게 된다. 에필람바노, 하나님과 연결시켜 주시려고 오신 것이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에필람보의 뜻은 구조하다, 잡아채다.
구주의 주다. 네, 잡아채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잡아채시는 거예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베드로가 물에 빠져들어가는데 그때 주여! 그때 그냥 그 손을 확 잡아채가지고 절망에 빠져들어가고 사망에 빠져들어가는 자를 잡아채서 붙들어 주신다. 주님이 잡고 계시기만 하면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옷을 입고 오신 예수님은 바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에필람바노, 에필람바노, 잡아주고 점유하고 소유하고 채워주고 연결하고 그리고 잡아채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려고 에필람바노 해주시려고 오셨다. 할렐루야. 또 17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속량하려 하심이라. 우리 백성들, 저와 여러분의 죄를 씻어주시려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이라는 거죠. 속량, 힐라스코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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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량, 힐라스코마이, 속량, 죄악을 완전히 씻어주신다. 이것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힐라스코마이의 뜻은 자비롭다, 은혜롭다. 예, 속량해 주신 우리를 자비와 은혜로운 마음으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 죄를 씻어주셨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죄값을 대신 갚아주신 것, 힐라스코마이, 대신 갚는다. 대신 갚는다. 우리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이 죽어야 하고 저주받아야 하고 멸망받아야 되지만 그것을 대신 갚아주신다. 바로 힐라스코마이, 그 말은 죄값을 대신 치르셨다. 우리가 죽어야 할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거다. 그러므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붙잡고 살면 우리는 죽지 않고 영생을 누리게 된다. 절망에 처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 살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힐라스코마이는 달래다, 조정하다. 조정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 사이가 되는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조정한다. 하나님, 내가 대신해서 죽었습니다. 아버지여, 이들을 대신해서 내가 죽었습니다. 아버지, 얘들이 바로 내 피를 받아 마시고 예수의 피를 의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자녀 삼아 주세요. 이렇게 조정해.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조정을 해준다. 힐라스코마이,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은 진노하신 심판주가 아니라 아버지요, 심판받을 우리 죄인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조정해 주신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화해시킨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 사이였지만 화해, 하나가 되게 하고 서로 용서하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품어주게 되고. 그래서 힐라스코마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힐라스코마이, 우리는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과 화해가 되어 하나님과 하나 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피를 의지해서 이웃과도 화해를 누려야 되고, 십자가 보혈의 피를 의지해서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을 의지해서 하나님과 화해가 된 것처럼 이웃들하고도 화해하고 부부간에도 화해하고 형제끼리도 화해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전도자가 되고 하늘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오늘부터 모든 오해와 갈등이 사라져버리고 화해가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축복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을 생각하면 히브리서 2장 18절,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느니라. 능히 돕는다. 능히 도우신다. 도우신다. 보에대오, 보에대오. 도우려고 예수님이 오셨다. 예수님이 도와주시려. 보에대오, 이 뜻의 말씀은 무엇인가? 돕는다. help해준다. Help. 영어로 help. 도와주는 거예요. 물건을 들을 때 같이 들어줘. 예? 연약할 때 도와주는 거예요. 힘이 들고 니아까를 끌을 때, 집 니아까를 끌을 때, 아, 힘이 약해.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은 Hello, help me, help me, 도와주세요. 그러면 걔가 오케이, 도와준 거야. 언덕을 올라갈 때도 밀어주고 도와주고 help, help 해주는 거야. 힘든 세상, 어려운 세상, 죄 많은 세상을 우리가 전도자로 살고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자녀로 성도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실하다 이 말이죠. 근데 주님이 바로 도와주려고 시험받는 자들을 도와주시려고 오셨다는 거지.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시험하기 위해서 넘겨드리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도와주려고, 기도하는데 도와주시고 신앙생활하는데 도와주시고 전도할 때 도와주시고 가정생활도 도와주시고 언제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할 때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오셔서 도와주시고 마음을 도와주시고 육신도 건강으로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도와주시고 말씀으로 도와주시고 평안함을 주셔서 도와주셔서 절망 대신에 소망으로 어둠 대신에 빛으로 항상 하나님 안에서 기쁨의 삶을 살게 해 주신다. 할렐루야. 보에대오 뜻은 도우라는 부름에 응하다. 도우라는 부름에 응하다. 그 다음에 구조하다, 해방하다. 구조하다, 해방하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 말은 구조, 구조대가 있죠. 구조. 바다에 빠져서 호덕거리는 사람들, 이제 막 여름이 되게 되면 해수욕장마다 구조대가 있습니다. 훈련된 사람들이. 그래서 누구든지 허우적거리고 막 소리치면 당장 쫓아가서 건져내서 구원해 주듯이 우리 예수님이 막 환난당하는 저와 여러분을 막 도와주시고 언제든지 기도하면 응답하시고 그리고 해방하다. 보에대오라고 하는 말은 해방하다. 해방하다.
구제, 원주, 조력자가 되어준다. 이 엄청난 풍부한 뜻이 있는데 우리 예수님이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고 축복하려고 오셨으니 오늘도 예수님 의지해서 다시 한번 힘을 내시고 사단 마귀를 물리치고 하나님 안에서 기쁨의 삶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마귀를 박멸하려고 오셨어요. 또 묶여있는 자, 세상에 눌려있고 일생에 매여 종노릇 하는 자들을 놓아주려고 오셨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붙들어 주려고 오셨어요. 네 번째는 죄악을 다 씻어내 주려고 오셨어요. 마지막으로 도와주시려고 오셨다. 우리를 도와주신다. 보혜대오, 우리를 헬퍼해 주시려고 오셨다. 오늘도 이 한 주간도 이 말씀 붙잡고 도우려고 오신 그 예수, 육체의 옷을 입고 오신 예수, 그 예수를 붙들고 예수님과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예수님, 우리 모든 성도들 이 말씀대로 육체로 오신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피를 뒤집어 쓰고 예수의 피를 사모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 안에서는 믿음의 우리 모든 자녀들 하나님 안에서 이 한 주간도, 아니 일평생에, 아니 천국 갈 때까지 형통하고 승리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